지금 제 옛 여자친구 메리제인 잡혔습니다. 여기서 데몬즈 두드려 팰게요.
Devil's Breath. Lee's going to release the Devil's Breath.
잠깐만, 이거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냐? 야, 당장 나갈 수 없지. 지금 나오겠냐? 지금 얘 갇힌 것 같아. 포로로 잡혔어. 자, 마틴 리 계획인 것 같긴 한데 얘들 무슨 꿍꿍이야 도대체?
Sort of makes sense in a twisted, psychotic way.
자, 일단 스파이더맨 도착했죠. 갑자기 펑 나타나서 얘들 다 두드려 패면 진짜 멋있겠다. 스파이더맨. 어? 들어왔다. 쉿. 어디로 가? 야, 드론 해킹해 임마.
See that tablet I'm looking at? That controls the drones.
어? 저거네? 패드가 있네?
Yes, if you can distract them and not get shot.
오케이. 브파이더맨이 주의를 끌 동안 제가 태블릿을 조종해서 해킹하려는 모양이에요. 저거 봐.
Okay, I'm ready.
오케이, 준비됐다. 박살내! 간다 간다 간다. 얘들 간다. 슬슬 움직일 때가 됐어요. 이것만 잘 성공하면은 브파이더맨이 올 수 있겠죠. 얘들아, 거기 여기 아무도 없어. 없어. 해킹.
They're not gonna take me without a fight.
아니, 저 가만히 있어요. 놔두지 말고. 야, 가만히 있어 임마.
想当英雄。
Wait!
노답이네 진짜.
Let's all just relax.
브파이더맨 옆에 왔는데 왜 괜히 까불어가지고.
Listen, I'm a reporter. I have a direct line to Mayor Osborn. I can help make sure he arrives on time.
아,
How?
First, let him go.
李先生，记者 说他知道怎么找到奥斯喷。
지금 머리 굴리고 있네 메리제인.
遵命。
시장 오게 하려고. 아, 근데 시장에 오면은 큰일 나요. 지금 나쁜 놈들 데몬즈 손에서 시장 들어가면 안 돼.
先生马上就到。
어어어, 야야야, 나 좀 내비둬 임마. 야, 브파이더맨 나올 때 됐어. 이제 나와야 돼 브파이더맨. 야, 나 시간 다 끌었다. 너 지금 안 나오면 반칙임. 오케이. 두드려 패야. 컷. 한 방에 그냥 보내버리기. 그냥 탈출 대작전이다 이거. 난간 넘어가라고? 오케이. 와우, 메리제인도 브파이더맨 해도 되겠다. 설마 일로 오진 않겠지? 오케이. 바보 녀석. <laughs> 일로 들어가면 뭐가 있나? 엘리베이터 타고 튀나? 어? 여기는 적들이. 드론이다.
Uh-oh.
드론 겁나 많네. 이거 어떡하냐? 야, 해킹 좀 해봐봐 이거.
Yeah.
해킹.
Okay, I got this.
와, 이거 탈출하는 것도 쫄깃쫄깃하네요 여러분들.
Almost there.
컷하냐?
I did it!
착해졌냐? <laughs> 착해졌어.
Good job. Now let's get you out of here.
드론 착해져버리기.
I'll come back for it.
No, we're partners, remember?
그래, 일단 악마의 숨결도 획득을 해야 되는데.
If we don't help those people, they could die.
아, 역시 사람들까지 다 살려주자는 착한 메리제인.
No. No, I got myself into this. I'm getting myself out.
What do you mean you got yourself into this?
용감해. 자기 혼자 나간대.
那个记者在哪里？
마틴 리.
他就在这儿 附近，我们很快就可以抓到他。
대빵 왔다. 대빵.
Gotta get past him.
와, 여기 어떻게 지나가?
Do it.
오, 됐어. 야, 스파이더맨 도와준다. 왜 다 깔아버려? 그래, 옆으로 가자, 옆으로. 아, 얘들은 스파이더맨이 거미줄 걸은 악마의 숨결 지금 타이머다. 큰일났다 이거. 어떡하지? 악마의 숨결 훔쳐버리기, 뿌려버리기. 비켜 비켜. 여러분들 비켜요.
Keep him busy. I'll take care of the Devil's Breath.
비켜. 이거 위험한 거야. 야, 좀 비켜봐봐. 야, 비켜봐봐.
That's never stopped me before. Yeah.
자, 감염을 막았습니다. 사람들 탈출시켰는데 어떻게 시켜?
Now let's get these people out of here. Use a little Spidey help. You ready?
스파이디가 도와준다고?
Right.
아, 예.
I'll clear a path.
Try to do it quietly.
조용히 처리하래요.
Will do.
아, 은밀하게 처리해야 되는데 제가 이런 부분은 좀 약하긴 한데. 오케이, 컷. 오케이, 한 마리 한 마리. 너도 컷이다 임마. 웹 스트라이크 제압.
Gotta be careful or the hostages will get hurt.
컷. 오케이, 보냈고. 자식이 임마요. 걸려버려라 임마.
Why is Li so happy about terrorizing New York?
<laughs> 겁나 아프겠다. 너 걸렸지? 그 다음 너다 임마. 컷.
Sleep it off.
넌 걸어버리고요. 조용조용하게 하니까 뭐 얘들 제압하는 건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자, 치세요 사람들. 제가 다 처리했습니다. 도망가. 아, 도망가는데 또 나왔네.
Did you make it out?
거미줄
Yeah, everyone's safe.
Good job.
Hey, Peter.
때리고
Yeah?
When you're done in there,
공중에 띄워서 최대한 이거 많이 획득한 다음에.
Yeah, we should.
but first, find Li and kick his ass.
와, 겁나 아파.
Feel bad for anyone who's on the wrong side of MJ.
와, 아픈 거 보소. 띄우고 핫 탓
Wonder what side I'm on right now.
이걸로 날려버리기. 와, 일로 와라. 공중에 띄우지도 못하겠어. 얘들 겁나 빨라. 와, 겨우 피했다. 야,
Okay, guys, trivia time. Did you know Grand Central has the largest basement in New York City?
끝났나? 오야, <laughs> 일로 와라. 너 거미줄 맛 좀 봐야 되겠네. 샷 됐나? 오우, 계속 날라오네 이것들.
His escape plan is to use the train. Can't let him get away.
우와, 진짜 겁나 아프다. 일로와. 이 잔당들 다 박살 내야 돼 이거. 우와, 겨우 피했구요. 포커스바 충전됐냐? 오케이, 거미손이다 임마. 타타타타찻 파사 바스킹 걸어서 던져버리기. 컷. 다 처리된 건가? 아니, 여기 또 뭔가 많은데? 지하철로 들어가나?
Lee's getting away.
오이구, 어야! 마틴 리! 뭐야, 보스전이야? 이놈 진짜 건방진 놈 이거.
Sorry I'm late.
드디어 결전인가 본데요 여러분들. 일로와. 한번 붙네? 피하고 때리고 때리고. 감히 스파이더맨한테 덤벼? 감히 브파이더맨한테 이게? 피하고. 오야, 나 피했는데? 야, 이거 뭐 거미줄 같은 거 못 쓰냐? 잠깐만, 거미줄 같은 거 쓸 수 없냐? 오케이, 묶어버리고 때려버리기. 아, 얘 싸움 못하네. 아, 싸움 잘하는 줄 알았는데 괜히 허세충이었네.
Why are you doing this?
아니, 부하들만 겁나 많고 싸움도 못하는 게 뭐 빚을 갚기 위함이라고? 뭐야?
와, 부하들 피 빨아가지고 자기 세지는 거 보소 이거? 인성이 안 되겠는데 이놈은. 반드시 두드려 패겠습니다. 점점 더 세지는 거 아니니 근데? 우와, 측면으로 피하라고?
Now,
야씨, 측면으로 피할 수가 없어.
better wait for an open.
피하기! 우와, 겨우겨우 피하기만 하고 있어 지금. 피하기. 우와, 측면으로 때린 척 하면서 아, 정면으로 때려버리네. 피하기. 일로 와라. 점점 접근할게. 피하기. 우와, <laughs> 야, 나 피하는 거 제일 못하는데. 여러분들, 아니 적당히 해야죠 이거. 너무 많이 쏘잖아. 자, 지금이다. 지쳤을 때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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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려 패고 두드려 패고 두드려 패고 날려버리기. 하! 또 피하고. 지치지도 않아 이건? 점프! 지칠 때까지 피하기만 해야 돼요. 공격 못합니다. 점프! 야, 이제 그만해라 임마. 일로 와라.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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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아우, 마틴이 이놈 진짜 겁나 짜증나게 하네. 지금이다. 하, 찻, 찻, 찻. 오!
Let me help you, Martin!
아, 이 사람 미쳤어 진짜. 마틴이 미쳤어. 감염돼가지고 진짜 제정신 아닌 것 같아. 야, 뭐 지하철 박살내네요. 이 지하철 저 지하철 다 옮겨 다니네. 아니 시민님들 좀 도와주지. <laughs> 도망만 가지고 같이 좀 싸우지. 자, 접근한다. 점프. 이건 측면. 대충 패턴 파악했어 나 지금. 봐봐. 점프. 요거는 측면. 지금이 나 지쳤을 때 가버리기. 별것도 아닌 게. 야야. 이거 뭔데 이거 무슨 공격인데 이거. 오오오, 이거 겁나 겁나 빡센 공격이야. 이거 무슨 공격인데 이거. 점프. 아, 빈틈이 뭔지 뭐 알 수가 있어야지. 옆으로 피하기. 점프. 옆으로 피하기. 지금이다. 이놈 또 필살기 쓰려고. <laughs> 와, 저 필살기 쓰면 끝장날 것 같아 진짜. 오, 야야, 때리지 마 임마. 이놈의 정체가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왜 이렇게 된 걸까? 눈 찔러버리기. 딱 발로 차버리기. 뭐야 이거? 전기 감전이야? 이렇게 허무하게 죽는다고?
No breaks? No problem.
아니 뭐가 이렇게 허무해? 아니 내가 두드려 팬 것도 아니고 지하철이 잡았네 보스를. 야 잠깐만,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거 멈춰야 된다. 지하철 멈춰야 된다. 스프링 띠용! 겁나 찔겨버리는 거미줄.
Totally worked last time.
실패.
Yuri, they still doing construction on 42nd and 1st?
야, 어떡하냐? 어떻게 해야 되지?
Streets closed for another month.
지금이다. 거미줄 겁나 쿠션, 에어 쿠션 겁나 쳐버리기. 거미줄 쿠션. 아! 띠용. 와, 이거 영화네 영화. 뚫고 올라가 버렸는데? 야, 마틴이 살아있냐? 와, 이 명질긴 거 보소 이거. 허옇게 생겨가지고. 야, 이놈 구속해. 야, 이 잡은 거야. 마틴이 잡은 거야 지금. 진짜 잡았네. 이렇게 허무하게 잡았다. 와, 빡세게 잠궜네. 감히 어딜. 너희 시대는 끝났다 마틴 리. 이제 악마의 숨결은 어떻게 된 걸까? 이제 악마의 숨결은 안전한 걸까? 시민들은 안전한 걸까? 얘들이 지금 사설 보안업체인데 저거 왜 쥐들이 들고 가지?
실험실로 옮긴다고? 왜 또 실험실로 옮겨? 뭐야? 저런 건 그냥 당장 폐기를 해야지 뭐 실험실로 옮겨. 재앙이야 재앙 그냥 저런 거는. 자, 아무튼간에 우리 옛 여친 메리 제인과 마틴 리 구속하기 성공했습니다.
Did it.
뭐야, 웬 전화야?
Lee's off to the raft. The Devil's Breath is safe with Sable.
보냈지. 오, 악마들이 저렇게 많아.
How do you feel?
나쁜 놈들 겁나 많은데.
How do I feel?
잡아야 될 놈이 보자.
How much time do you have?
몽타주가 보니까 나머지는 그렇게 셀 것 같진 않아요.
Not much. Heroics for you means paperwork for me. But I just wanted to say, good job.
갑시다. 이 뉴욕이 영원히 평안해질 때까지 모든 악당들은 다 두드려 팬다.
Thanks, Yuri. I kinda needed that.
가자! 스파이더맨! 아유, 아유, 아파라.
All this time with Lee, I've been ignoring the sun.
실수했어요. 예. 가자!
Time to get back to being a friendly neighborhood spider.